아까 우리 고문님 말씀 들었더니 천구백칠십팔 년도니까 저희가 하남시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하남시로 시승격이 됐는데 그거보다도 더 훨씬 더 십여 년 전에 이제, 어, 충청향우회 일지회가 이렇게 생긴 게 너무나 참 뜻깊고, 어, 역사가 오래되었다 이런 생각합니다. 벌써 반세기를 앞두고 있는데요. 어, 저는 고향이 대구고 하남에 들어온 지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들어와서 살고 있는데 충청 향우회 올 때마다 참 부럽습니다. 근데 제가 충청과 연고를 아무리 찾아봐도 제 친한 댁이 둘이 있는데 그 두 사람이 충청이 고향인 것 빼고는 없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하남을 이끌어가는 게 우리 시장님 역시 충청 출신이시고 우리 충청인 향우회 우리 선배님들이 뒷받침해 주시기 때문에 하남이 잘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각기 고향은 다르지만 우리 하남이 제이의 고향인 것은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남에서 모두 다 함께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서로 의지하면서 앞으로도 더 잘 성장하고 다 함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좋은 날 사십칠 주년 기념식 잘 보내시고 저도 늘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